아, 비비님들 안녕하셨지요? 아, 요즘 너무 대선판이 막 핫한 뉴스가 많아지면서 비비님들께서 좀 짜증도 나시고 하겠지만 또 코로나로 인해서 종편을 자주 보게 됩니다. 저도 물론입니다. 그러나 이 모두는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한 일들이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좀 편해지지 않으실까 하면서 몇 말씀 올립니다. 당연 오늘은요, 노후의 베이비 부머들이 문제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베이비 부머, 즉 노후, 노후를 맞으신 분들이 노후 생활과 연금에 관한 이야기를 올릴까 합니다. 우리나라의 고령 인구 증가율이요, 심각한 수준이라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셔요. 여기에 저출산 문제도 일정 부분 너무 심각한 문제고요. 앞으로 한 삼 년 후면 초고령화 시대, 즉 노인 인구가 십육 퍼센트 이상이면 초고령화가 된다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고령 인구 비율이 십사 십사 퍼센트를 육박합니다. 이 숫자가 우리에게 당장 피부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만 매스컴에서 자꾸 떠들어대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 중입니다. 또 아 그래 맞아 심각한 거야 심각한가 봐 이렇게 인지하시고들 계시죠. 그러나 한국의 고령층의 연금 수령액은요, 일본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답니다. 당연히 노후대책이 힘드는 상황으로 가고 있겠지요. 여기에서 수반되는 건요, 노후대책이 부족해서 노인 빈곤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에 문제가 일어나고 있죠. 오이시디국에서 꼴찌를 하는 노후대책, 우리가 선진국의 대열에 들었다고 지금 막들 말들 합니다. 네, 여러 가지 지표상으로는 선진국이 확실합니다. 정말 선진국이 맞는 겁니까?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반문하시는 비비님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따르면요, 어, 모노리, 모노리서치? 뭐 거기에서 의뢰해서 한일 양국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연금 수령 실태를 조사한 결과요. 한국은 공적 연금을 수령하는 비율이 팔십삼 점 구 퍼센트, 사적 연금 수령의 비율이 이십일 점 팔 퍼센트라고 해서요. 언뜻 보면 아, 괜찮네. 팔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열에 여덟 명은 연금을 받는데, 그러나요? 그러나요? 그 액수가 문제겠지요. 여기서 공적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 다 아시겠지만 뭐 국민연금, 그 다음에 노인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무슨 뭐 우체국연금인가, 이게 공적연금이라 하고, 사적연금은 개인이 보험이나 저축을 통해서 받는 연금을 말한다고 생각하면 쉬우실 거예요. 그렇다면요, 한국은 팔십삼 퍼센트, 일본은 구십오 퍼센트를 공적연금을 받는답니다. 별 숫자적으로는 별 차이는 없습니다. 수치상에는요. 그러나 일본에 비해 한국이 십 퍼센트 정도 뭐 낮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런데요, 연금 수령액을 놓고 따져보면요, 기가 막히죠. 개인 가구 기준 한국의 연금 수령액은요, 월 팔십이만 원 조금 넘어요. 이게 공식으로 발표한 게. 그런데 일본은 얼만데요? 배예요. 백육십사만 원. 여기서 이제 어? 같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받는데 우리는 연금이 일본의 반밖에 못 받는구나. 물론 공적연금입니다. 좀 심각하잖아요. 일본보다 반밖에 못 받는 노인들이 연금? 아니 노후 생활 자금이라고 말씀드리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생각을 깊게 하셔야 돼요. 부부 가구의 경우에 한국의 월 평균 합산 수급액은요, 부부가 천 단위 뛰고요, 백삼십팔만 원. 그런데 일본은 부부가 받는 평균 공적연금이 이백칠십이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반밖에 못 받죠, 우리나라가 일본에. 그런데요, 자꾸 일본을 비교해서 안 됐습니다만 일본과 한국은 비슷한 환경이잖아요. 이제 일본을 따라잡히면 뭐 삼 년이기, 삼 년? 앞으로 이 년이면 일본을 모든 게 앞지른데요. 실제 여러 가지 상황이나 그래요. 무역이라든지 국민소득에서 좀 떨어, 떨어지지만요.
그래서 구태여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한국과 일본의 고령화 속도가 정말 짜증날 정도로 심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한국은 십 년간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연평균 사 점 이 퍼센트씩 고령화가 진행되는 게 비해서 일본은요 이 점 일 퍼센트예요. 같은 기간이지만 한국은 빨리 고령화가 되는데 일본은 우리나라의 반 정도. 그래도 일본은 벌써부터 노인 문제, 노후대책 문제를 연구했던 모양이죠. 고령화 속도도 우리가 배나 빠르고 연금은 반은 작게 받고 심각하지요. 한국의 공적, 공적 연금 월 평균 수령액이 얼마인 줄 아세요? 개인 가구가요 육십육만 구천 원이랍니다. 평균이겠죠, 이게. 부부 가구가 백십팔만 원. 이게 받는데 우리 한국에서. 근데 반면에 일본은 공적 연금이 월 평균 수급액이요, 개인은 백삼십오만 원, 부부 합쳐서는 이백이십육만 원. 그러니까 모든 게 우리나라의 배. 한국에 비해서 이백가량 많아요, 모든 게. 일본의 경우에 국민연금에 해당하는 그 후생연금 요율이 소득은 뭐 십팔 점 팔 퍼센트고 한국은 구 점 구 퍼센트인데, 이거 좀 어려워서 이해하기 좀 어렵지만 공적 연금 체제가 구축되어 있다는 게 분석이죠. 일본의 공적 연금 체제가 한국보다는 훨씬 나아요. 걱정 없이 노인들이 사시는 것 같은데. 사적 연금 시스템은 뭐 상대적으로 취약한 수준이죠. 한국의 사적 연금 월 평균 수급액이 뭐 개인 가구 십오만 원, 부부 가구 십구만 원, 개인이 이십구만 원, 부부가 사십오만 원. 일본의 이것도 뭐 절반 수준이에요. 사적 연금은 개인이 보험을 들었거나 뭐 여러 가지니까 뭐 여기서 자세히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역시요, 사적 연금에 대해 상대적으로 부족한 한국의 세제 혜택이라고 한국경제연구소는 말했다는데 너무 전문성이라 실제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그런데 한국의 고령층이 생각하는 적정 생활비 수준은 월 백칠십이만 원이래요. 조사된 바가.
그런데 연금, 공적 연금 생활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니까 살기가 힘들어요. 부부는 이백오십오만 원이 필요하다는데 우리 연금은 그 반 수준밖에 안 나와요. 이게 평균이니까 개인마다 달라요. 둘이 사는 데는 이백오십오만 원, 그 정도면 평균으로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와 달리 일본은요, 육십오 세 이상 부부가 삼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우리나라는 이백오십오만 원인데 거기는 거의 백만 원이 더 많죠. 이렇게 양국 간 고령층에서 연금의 역할이 차이를 보이는 가운데 이 연금이 주요 생활자금의 조달 방식에서도 또 달라요. 이게 뭐냐면 아들, 딸들에게 달라고 하는 말. 우리나라는 십칠 점 사 퍼센트가 아들, 딸, 자녀들에게 의존을 하고 있는데 일본은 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니들, 너들 말고 나도 쓸 돈은 있으니까 걱정 말아라. 이렇게 자녀 의존도가 높아요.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니까. 비비님들은 아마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아휴, 그래서요, 우리나라는 고령화 속도가 매우 빠르고 연금 소득은 부족하고 노인 빈곤이 우려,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그 한국경제연구소에서는 말을 하는데, 이건 해결하기가 너무 어려운 관계고, 뭐 먼저 대선 토론 보니까 네 분 다 연금을 뭐 개혁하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잘 맞게 개혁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아유, 비비님들, 오늘은 노인들이 노후생활의 자금, 원천, 그 보험에 관해 말씀을 올렸지만 속 시원한 말씀은 아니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는요, 지금의 우리의 건강을 최대한 잘 지키시고 우리 베이비 부모, 비가 와도 비를 맞으며 일만 했던 세대, 비참하지만 비겁하지는 않았던 우리 산업 역군들이 이제 베이비 부모 노후 걱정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저도 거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제가 베이비 부모라는 방송을 시작한 지가 일 년 좀 넘는데 자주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오늘도요, 웃으시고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는 게 웃어서 행복하다, 이런 생각을 자꾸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베이비.